스포츠 뉴스입니다. 스포츠 경기 재개를 기다리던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멈춰선 프로야구가 무관중 야외 스포츠를 허용한다는 정부 방침에 따라 다음 달 초 개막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유병민 기자입니다. 세계적인 축구 스타들이 코로나십구와 싸우는 전 세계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캠페인을 선보였는데요. 한국 축구의 레전드 박지성도 동참했습니다. 국제축구연맹이 공개한 축구는 인류의 영웅을 지지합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입니다. 축구 스타들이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의 헌신에 감사하는 박수를 보내는 모습인데요. 박지성을 비롯해 베컴, 호나우두, 마라도나 등 은퇴한 스타들뿐 아니라 해리케인, 외질 등 현역 스타들까지 총 오십 명이 참가해 코로나십구와 싸우는 영웅들을 응원했습니다. 내일은 장애인의 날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도 내년 도쿄 패럴림픽을 겨냥해 묵묵히 땀을 흘리는 장애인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들을 이정찬 기자가 만났습니다. 골프 여제의 내공이 느껴지는 박인비 선수의 Stay at Home challenge 영상 함께 보시죠. 골프채 대신 전부 칠 때 쓰는 뒤집개를 잡았네요.